예쁜 옷을 입기 위해서요. 그래서 꾸준히 운동을 했고 피트니스 대회 참가 권유도 받게 되었어요. 보여지는 직업이다 보니까 꾸준히 관리를 해야 돼서 꾸준히 운동을 하다 보니까 다이어트를 하게 된 것 같아요. 식욕 참기가 제일 힘들었어요. 무작정 식욕을 참다 보니까 피부도 푸석해지고 요요가 많이 생기고 무기력해지더라고요. 네, 꾸준히 운동하는 피드를 올리다 보니까 인스타 다이렉트 메시지로 보조제 협찬이 많이 들어와요. 안 먹은 것보다는 먹은 게 확연한 차이가 있기 때문에 꼭 필요하다고 생각해요. 네, 보조제라기보다는 식욕 억제제를 먹어본 적이 있는데 좀 요요만 심해지는 것 같아서 한 번 먹고 안 먹게 되더라고요. 첫 번째로는 성분이겠죠? 그리고 효과? 그 다음은 맛 정도? 솔직한 설명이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. 무작정 이것만 먹어서 살 빠진다고 했으면은 안 먹었을 것 같아요. 규칙적인 운동이랑 식생활과 병행해야 시너지 효과가 더 난다고 해서 믿음이 더 갔어요. 젤리로 예쁜 오늘은 체지방을 줄여주는 성분, 배변 활동을 원활하게 해주는 성분, 그다음에 피부 보습이나 관절이나 연골에 도움이 되는 성분이 있어서 정말 좋았어요. 이 제품은 네 가지 기능이 다 들어있는데 다른 제품들은 각각 섭취해야 돼서 좀 불편하더라고요. 그래서 젤리로 예쁜 오늘을 선택하게 되었어요. 맛은 제가 다이어트 할 때 히비스커스 티를 진짜 많이 마셨는데 히비스커스 티 맛이라고 해서 처음에는 좀 의문이었는데 먹어보니까 진짜 맛있더라고요. 남녀노소 다 좋아할 것 같은 맛이에요. 우선 화장실을 진짜 잘 가는 것 같아요. 다이어트 할 때 배변 활동이 진짜 중요한데 젤리로 예쁜 오늘을 먹으면은 하루에 한 번씩은 꼭 갔던 것 같아요. 운동할 때 젤리를 먹으면 먹을 때랑 안 먹을 때랑 차이가 확실한 것 같아요. 운동이랑 식이요법 없이 제품만 먹어서 쭉쭉 빠진다고 하는 제품이 있으면 그건 좀 과장이겠죠? 젤리로 예쁜 오늘을 먹는다고만 해서 살이 쭉쭉 빠지는 건 아니에요. 다이어트 효과를 높여주고 살이 찌는 걸 막아주는 제품이에요. 확실히 젤리 없이 다이어트 할 때보다 피부가 푸석해지는 느낌은 좀 덜한 것 같아요. 매 식사 전에 한 포씩 먹는 것 같아요. 식사 전에 한 포씩 먹으면은 포만감이 들어서 밥 양이 저절로 줄는 것 같아요. 무작정 굶는 게 제일 안 좋은 것 같아요. 적정한 운동이랑 젤리와 같은 보조제를 섭취하는 것도 제일 중요하겠죠? 이너 뷰티까지 챙기는 올인원 다이어트 젤리.